거의 쓰러져 있는 것 같아서 여기 진짜 밤에 오면 정말 무섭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너무 많이 엉망이 돼 있고 security도 아무것도 안 돼 있고 풀도 너무 많이 자라 있어서 여기는 안 되겠다 싶었죠. 처음 갔을 때 집 찾을 수도 없었고 숲속에 있었고, 처음에 집에 도착했을 때 처음 느낌 생각들 중에 내가 집을 찍고 와도 못 찾는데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과연 볼 수 있을까라는 게 걱정이었는데, 들어가서 보니까 집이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물론 집 상태와 마찬가지로 안에 레이아웃도 들어가 보니까 너무 엉망이어서 여기는 어떻게 살려야지 될까라는 걸 많이 고민을 하고 도면을 싹 짰었죠. 두 번째 유닛은 들어갔을 때 첫 번째 유닛이 더러웠다는 생각이 사라지더라고요. 왜냐하면 두 번째는 이제 들어갈 때도 입구가 두 개였는데 한 곳은 너무 망가져 있었고 올라가기가 힘들 정도로 많이 무너져 있었어요. 두 번째 유닛으로 들어갔을 때는 거기는 오히려 사람이 더 마지막까지 여기까지 살고 갔구나라는 흔적이 있더라고요. 주사기나 이런 마약했던 도구들도 많이 있었고 천장이고 바닥이고 많이 뚫려있던 게 많았었고요. 이 쓰레기가 과연 이 두 집에서 나왔냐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 있던 쓸데없는 나무들도 좀 많이 trim하느라 거기서도 많이 나오고 공사자도 이렇게 많은 쓰레기를 치워본 적은 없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설픈 공간이 많아서 오히려 웬만해선 1피트를 갖고 벽을 움직이지 않는데 여기서는 1피트 갖고도 이건 움직여야겠다라고 많은 판단을 내리고 옮겼었죠.